자, 그만. 자, 우리 다음 육 세 친구들이 보시다시피 천사 같은 옷을 입고 핸드볼 연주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잠깐 여기서 잠깐 아버님 경고입니다. 옐로 카드도 있는데 첫 번째 순서 보니까 박수 안 치셨어요. 여기 아버님은 박수는 안 치셨지만 그래도 웃고는 있더라고. 그래서 봐주고 잘못되면 요구하면 퇴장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핸드벨 연주 기러기라는 곡과 스와니강이라는 두 곡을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핸드벨 내려놓고요. 좋은 말 할 때 내려놔라. 음, 그래. 준비.
잘하네, 이정현. 아, 잘한다.
자, 이제 핸드벨 들고 얘들아 준비.
아, 잘하잖아. 음. 애들 눈이 한 곳에 가 있잖아.
자, 얘들아 자리 바꾸세요. 그 육 세가 지금 더 어렵다는 자리 바꾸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딸은 인사도 하고 가는데? 어, 방금 인사도 했다.
다음은 스티븐 포스터의 작사 작곡인 어, 스와니강, 스와니강 초등학교 교과서에도 나옵니다.
지금 옆에 있다. 버스집 앞에.
그죠?
문 앞에.
스와니강을 우리 친구들이 또 핸드벨 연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는 보여요?
얘들아 잡고 준비, 잡고 준비. 너는 틈만 나면 못 넣어. 자, 준비.
그렇죠. 요럴 때 중간 박수 한번 주십시오. 중간 박수. 우리 육세들도 변함없이 사랑한다고 합니다. 친구들 일어서 핸드벨 들고요. 너희들 나갈 때까지 또 엄마 아빠가 박수로서 보내줄 거야. 다음 무대 또 기대할게요. 자, 첫 번째 줄 친구들 출발. 자, 다음 순서가 우리 칠 세.